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 보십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말세에 우리가 살아가는 성도들의 자세에 관한 말씀을 오늘 하는데, 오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이 말은 말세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사실은 말세라는 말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때부터 말세라는 단어를 쓰는데, 역사학자들은 인류의 역사가 2000년대로 이렇게 끊어진다고 그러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가 2000년이 지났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 말세에 나타날 현상에 관해서는 마태복음 24장에 매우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세에 나타날 것이 첫째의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뭐 이런 일들은 이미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상기후로 인하여 토네이도나 태풍이나 이런 것들이 잦아지고, 그리고 참 요즘은 그걸 실감하는데, 어떤 나라에서 전염병이 발생하면 전 세계로 퍼지는 것이 뭐 한 달도 안 걸려요. 그냥 확 퍼져버려요. 그게 왜 그러느냐 하면 이것도 하나의 말세의 현상이에요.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빨리 많이 왕래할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국경이 없어요. 세상에 중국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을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이 막 감염된 사람들이 이 나라 저 나라 막 다니다 보니까 다 퍼뜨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목사님, 아이고, 저 깊은 산속 가서 살고 싶어요. 그래, 다 내가 계획이 있다 그랬어요. <laughs> 네, 교회 지어놓고 나면 저 깊은 산에 물도 있고 산도 있고 농토도 있는 곳에 넓게 가서 그냥 다 가서 농사 짓고 살 수도 있는 곳을 만들어지. 그 이제 그 말세에 성경에 보면 말세에 물 있는 산에서 살아라고 그랬어요. 하여튼 뭐 그 말세가 우리 눈앞에 왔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지만 이 마지막 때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들의 마음의 자세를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라는 거예요. 어제도 그 정신을 차리는 말씀을 했는데, 이런 말세지 말에는 왜 정신을 차려야 되느냐 하면 영혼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기저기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사람들을 미혹하게 되고, 그 다음에 너무나 너무나 복잡다단한 세상에 덧없는 소식들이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혼미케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살든지 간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 딱 초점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딱 정신을 딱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사는 것이 영원한 생명과 이어지는 거예요. 세상에서 이렇게 생산되는 수 없는 뉴스들, 진짜배기 가짜배기 막 다 뜻없이 막 일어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다 바람 같아요. 소용없어요. 세월 지나가면 다 파묻힙니다. 그러나 역사가 바뀌고 시대가 바뀌고 세상이 바뀌어도 영원히 세세토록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사탄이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혼미케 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지 못하게끔 우리를 미혹할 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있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말씀에 딱 사로잡혀 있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말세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정신을 놓으면 안 돼요. 어머나 나 못 살겠어 이런 소리도 하면 안 돼. 나 어떻게 살아 이런 소리도 하면 안 돼요. 두려워하면도 안 되고 염려해도 안 돼요. 딱 모든 것을 주님께 딱 맡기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한다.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우선돼야 될 게 뭐냐면, 지금 내가 밥 먹고 살고 있는지, 지금 내가 할 일이 있는지, 내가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내가 믿음 위에 서 있는지 이걸 체크해야 됩니다.
말세라는 시간은 마지막이라는 말인데, 그 인류의 종말 즉 말세도 있지만 개인에게도 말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세상 떠나면 그게 내 개인적 종말이죠. 더 이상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 목숨이 딱 끊어지면 그것이 내 개인적인 종말인 거죠. 때문에 우리는 그 마지막의 시간이 아직도 나는 젊었어, 그냥 많이 남았어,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내일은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때문에 우리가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연세가 있으시든 젊었든 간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야 될 게 뭐냐면 근신, 즉 믿음 위에 서 있기 위하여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내 호주머니에 돈이 있나 없나 보다 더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오늘 내가 믿음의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믿음으로 꿈꾸고 있는지 이렇게 자꾸 체크해야 돼요. 사람이 하루를 살면서 내 마음에 담고 있는 생각들의 흐름들을 보십시오. 정말 이게 여러분 중요한 게, 지금 내가 주님 생각하고, 지금 내가 성령님 생각하고, 지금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생각하고 있을 때가 믿음 위에 있는 것인데, 여러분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정신을 안 차리고 그냥 생각을 놓아버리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염려가 내 안에 쑥 들어와 있어요. 어려울수록 믿음을 가져야지. 문제가 많을수록 하나님께 맡기며 믿음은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말입니다. 그럼 말세지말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신을 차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도 모르게 밥 먹다가, 여러분도 모르게 소파에 앉았다가, 여러분도 모르게 그냥 걸어가다가 어느새 어떤 어두운 생각이 여러분을 다 붙들고 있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솔직히 이야기해보세요. 요즘처럼 육신적으로 편안한 시대가 어디 있어요? 어? 뭐 장작을 패서 군불을 뗍니까? 나무하러 산으로 갑니까? 뭐 배를 베가지고 타작을 해서 밥을 합니까? 그냥 버튼 주르르 눌리면 그냥 쌀 주르르 나오고, 수돗물 틀으면, 이 아프리카는요 물동이 들고 왕복 8시간 물길을 다니단다. 우리는 수돗물 쭈르륵 들고요. 세상에, 제가 우스운 이야기인데, 우리 예전에 어릴 적에 고향에는 우물, 우리 집 앞에 이렇게 우물이 있어요. 우물을 퍼쓰다가 동네 사업을 해가지고 산 중턱에다가 물을 받아서 수도 시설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집마다 파이프를 묻어가지고 이렇게 수도를 하는데, 집안에서 세상에 꼭지를 탁 틀는데 물이 나오는데, 와, 얼마나 신기한지. 세상에 내가 잠을 안 자고 보고 있었다니까. 세상에 물이 쫄쫄쫄쫄 노는 집안에. 요즘은 물만 나옵니까? 뜨뜻한 물 그냥 쭉 틀면 나온다. 뭐가 걱정할 게 있어요? 얼마나 편안한 삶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 육신은 편하면 편할수록 정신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예전에요, 우리 진짜 막 겨울 돼도요, 막 나가가지고 우물가에 찬물 떠가지고 몸이 확 붓고 그랬습니다. 요즘은 얼어 죽는 줄 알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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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말세 지말에는 있잖아요, 우리가 정신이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돼요. 때문에 여러분 공고 이렇게 사시다가 나도 모르게 정신줄 놓고 염려에 내 심장을 바치고 근심에 내 마음을 바치고 두려움에 내 생각을 바치지 말고 툭 털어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신 차리라 이런 거지. 깨어라, 정신 차리라는 거지. 아멘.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은 실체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사탄은 우울함으로, 두려움으로, 걱정으로 쑥 들어와요. 그러면 그걸 갖다 가슴에 파묻어 놓고 친구 삼지 말고 정신 딱 차리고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그래. 할렐루야. 악한 생각 떠나갈지어다. 어두운 생각 떠나갈지어다. 두려움도 떠나갈지어다. 불신의 생각도 떠나갈지어다. 염려 근심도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솔직히 뭐 가난했다가 잘 살았다가 아팠다가 건강했다가 다 그런 거지. 다 그런 거지. 결국은 하나님의 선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말세는 별일이 다 생긴다는 거예요. 예측할 수 없는 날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역사의 순간들을 지배하시는 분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시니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매일을 맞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는 정신 차리라는 거지. 우울한 생각에다가 여러분 못 맡기지 마세요. 그리고 슬픈 생각, 걱정, 염려에다가, 그리고 악한 생각들이 여러분에게 쑥 들어올 때 그게 사탄의 공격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에다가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두면 그 순간은 여러분은 불신에 있는 거야. 그 순간은 여러분 마귀한테 붙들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한테 붙들려 빠져나올 수도 있겠지만 후유증은 있는 거지. 머리털이라도 몇 개 빠지는 거지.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건강하려면 매일 생각을 건강하게 해야 돼요. 마음을 건강하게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탄이가 어두운 생각을 주입시킬 때 오래 그 생각 담아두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털어버려야 돼요. 나는 주님 안에 은혜 안에 있어. 주님이 나를 지켜주셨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 이게 사람이 생각이 건강하지 못하면 절대로 건강하게 살 수 없어요. 그 사람의 생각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 위인도 그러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가는 생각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누구나 빛과 어둠의 생각을 같이 받아들이게, 같이 오게 마련이에요. 저 사람 원래 건강한 사람이야. 저 사람 원래 아름다운 생각만 해. 그런 거 없어요. 생각을 주입시키는 것이 사탄이거든요. 어두운 생각을 주입시키는 것이 사탄인데 누구나 사탄의 공격을 받을 수 있고 저도 받고 여러분도 받아요. 그러나 그 생각을 내 것으로 삼을 것인지 아니할 것인지는 바로 내 자신이 선택에 달려있다 이 말이지. 아멘. 예배하기 전에 여러분 다 손을 들고 주의 성령이여 내 생각을 지배하소서, 내 마음을 지배하소서, 내 감정을 지배하소서, 마귀가 주는 생각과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게 도와주소서. 성령으로 시원한 생각이 들어오게 하여 주시고 밝은 생각 들어오게 하시고 맑은 생각 들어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면 마귀는 그냥 떠나가서 사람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본시 건강하고 안 건강한 사람 없어. 자기 생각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사람이 없다 없다 하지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부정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자기의 주어진 있는 것 더 많은 것 보지 못하고 없는 것 딱 한 가지에 꽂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생각 관리 잘하기를 바랍니다. 말세 집말에 별일 다 생겨도 결국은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신 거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지어다. 그래서 우리가 밝은 삶을 살고 건강한 삶을 살려면 생각이 항상 자기 생각을 잘 건강하게 관리해야 돼요. 믿음으로 관리하고 긍정적으로 관리하고 그렇게 좋은 생각 자꾸 하셔야 돼요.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혹시 지금 어두운 생각에다가 내 마음을 담고 있지 않는지, 내 마음에다가 부정적인 생각을 담고 있지 않는지, 지금 두려운 생각을 내 안에 담고 있지 않는지, 걱정, 근심을 담고 있지 않는지 근신하고 깨어있으라는 거지. 털어버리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백합시다. 건강한 생각을 갖자. 아름다운 생각을 갖자. 자, 그런데 생각은 여러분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주시는 생각과 마귀가 주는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 주시는 생각을 꽉 붙들고 마귀가 주는 생각을 팍 털어내야 돼. 그게 정신 차리는 거지. 그게 근신하는 거예요. 건강한 생각의 소유자가 될지어다. 아멘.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부터 주님이 주시는 생각만 하겠습니다. 아멘. 마귀가 주는 생각을 오래 담고 있지 마세요. 그게 바보, 바보 천치 얼가이야. 어? 우울증에 빠진 사람들, 폐쇄적으로 사는 사람들, 두려워하는 사람들 생각 관리 잘못했을 거래요. 그리고 마귀가 자꾸 공격해서 마귀가 붙들리는 사람들도요. 여러분, 잘 오늘 말씀 진짜 잘 나왔네. 자꾸 귀신짓하고 귀신에 붙들려 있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이 귀신이라서가 아니라 귀신이 주는 생각을 관리를 안 해서 그렇다니까. 생각을 건강하게 하면 절대로 마귀 역사할 수가 없어요. 교만한 생각을 버려야 돼. 아멘. 자기 자랑할 생각을 버려야 돼요. 자기 존재감을 나타내려고 하는 생각을 버려야 돼. 마귀가, 여러분, 똥파리가 내한테 들들 끓지 않으려고 하면 똥을 치우면 되잖아. 어? 똥 안 치우고 맨날 파리채 가지고 언제까지 그렇게 붙들고 있겠어요? 따라합시다. 주여, 생각을 잘 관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8절 보니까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말세지말에 살아갈 때 우리가 심리적으로 가져야 될 상태가 뭐냐면 사랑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말세가 되면요, 사람들이 서로 거칠어지고 까칠해지고 부족한 게 많고 두렵고 막 이러다 보니까 서로 갈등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담을 쌓고, 여러분 코로나 기간 동안도 참 이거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진짜 이 전염병이라는 게 사람과 사람으로 이렇게 이어지다 보니까 여러분 사람을 조심해야 되고 사람을 멀리해야 되고 사람을 가까이 하면 안 되는 병이 전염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인간은 단절되면 죽어요. 인간은 연결되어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연결, 가족 간의 연결, 사랑하는 사람 연결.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 병들어 죽는 사람보다 이 고독과 외로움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지. 요즘요 정신병자 병동에 엄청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화해야 되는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람 만나는 게 만나지 말라고 하니까, 사람 만나지 말라고 하니까 떼어놓으니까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참 이거 우리 안급 조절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이 말세지말에 살아가는 때 결국은 말세가 우리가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사느냐에 따라 사느냐가 중요한데, 말세지말에 나타날 현상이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진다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진다는, 그래서 애곡하여도 울지 아니하고 춤을 춰도 춤추지 않는다는, 감정이 메말라 버린다는 거예요. 딱딱해지고 동물화되고 기계화되고, 요즘 젊은이들이 범죄하는 범죄 모습을 보면 인간이 아니고 짐승이잖아요. 어떻게 인간의 가슴으로 그런 죄를 지어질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한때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졌다고 그 사람을 죽이거나 가족들을 죽이는 일을 할 수 있느냐고요. 이거는 인간의 감정에 벗어난 짐승같이 바뀌어버린 거죠. 사랑이라는 감정 그 자체가 없는 거죠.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는 거라는 거예요. 용서해 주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그 아픔을 책임져 주는 거랍니다. 때문에 이 말세지말에 행복하게 따뜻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뜨겁게 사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세상에 내려보내는 모든 태양도 비도 바람도 신자 불신자 똑같이 맞게 만들어요. 그러나 다른 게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아프면 아프다 원망하고 불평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으로 덮어야 돼요. 이해가시면 아멘. 서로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책임지겠다고, 내 잘못이라고 하면서 사랑으로 덮어야 돼요. 니 때문에 그랬어. 이기적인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말세지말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모든 삶을 살 때 사랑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가 서로 이런 시절에 살지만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교회가 아니에요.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은 죽은 거예요. 짐승이에요. 인간이 인간다울 수 있는 것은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애쓰고 노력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 기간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가 어떻게 된지 누가 누구를 통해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사회 세상 마찬가지 전철에서 있든지 식당에서 그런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모든 것을 사랑으로 감싸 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가족도 사랑으로 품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밥을 먹고 사는 게 인간이 아니에요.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사는 거예요. 사랑이 사라져버리면 살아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완악해져서 사랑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수록 성도들은 서로 뜨겁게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도들끼리 뜨거운 사랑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서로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주고 눈물로 축복해주고, 그래서 그 사랑으로 허물을 덮고 아픔을 덮어서 따끈따끈따끈따끈하게 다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말세지 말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지켜야 될 게 뭐냐면 9절에 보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게 뭐냐면 청지기는 많은 것을 관리하지만 소유하지 않는 게 청지기예요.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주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청지기로 사는 거예요. 청지기는 뭐냐? 주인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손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말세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열심히 대접하라는 거예요. 밥도 대접하고 사랑도 대접하고 섬김도 대접하고 섬기며 살아라는 거예요. 선한 청지기 같이 열심히 섬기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교회는 섬길 때 살아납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 가족들끼리 서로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할렐루야. 우리 목장 안에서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섬김이 막 파도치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11절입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아멘. 우리가 섬길 때 내 호주머니에 돈이 들어가고 나가고 수고가 필요하고 또 땀을 흘려야 됩니다. 그러나 청지기 사상은 뭐냐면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의 호주머니에 있는 돈이 하나님의 것이에요. 여러분의 건강이 하나님의 것이고 여러분의 시간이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내 인생이 더 아름다워지고 값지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하여도 하나님 말씀을 하듯 하고, 아멘. 봉사에도 성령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한다. 이게 뭡니까? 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하기 때문에 내 거, 네 거 없다. 그런데 여러분, 청지기가 봉사하면 사용하면 돈이 떨어지면 누가 또 줍니까? 주인이 주잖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봉사하면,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면 하나님은 그 일 계속하도록 더 많은 걸 또 채워주셔요. 또 주시고 또 주시고 또 주시고 또 주시고. 아멘 합시다. 이스라엘 민족이 잘못한 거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주일 먹을 양식을 내려주지 아니하시고 매일 먹을 양식을 만나를 내려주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일 또 주실 텐데, 하나님 내일 주실 것을 계획하셨고 변함없으신 하나님은 내일 필요한 걸 또 주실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일 하나님이 만나 안 내려주시면 어떡하나 하며 이틀뿐 3일분을 추석한 사람들이 많아요. 영양없이 썩어버렸습니다. 책망받았습니다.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일 먹을 것은 내일 그냥 내게 맡기라는 거야. 오늘 다 먹어버리라는 거지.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들은요, 오늘 필요 주셔서 사용하면 내일 없는 것 가지고 염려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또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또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따라 합시다. 하나님께서 또 주실 겁니다. 아멘. 다시, 하나님께서 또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쌓아두고 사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모아놓은 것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새 것 가지고 사는 거예요. 오늘 살게 하셨으니 내일도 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밥 먹었으니 내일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섬겼으니 내일도 섬길 돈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삶을 통하여 매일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 우리가 믿음을 성숙시켜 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는 누가 말해도 말세입니다. 누가 말해도 말세예요. 이 말세 지말에는 우리 정신 차려야 돼요. 건신하기를 원합니다. 정신 딱 차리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사랑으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서로 책임지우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흉보고 그러지 마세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거예요. 어머니가 자기 아들의 허물을 덮어주듯이 교회 안에 성도들끼리 모든 허물을 덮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큰 사랑으로 갈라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열심히 섬겨야 돼요. 아멘. 원망 없이, 이 말은 뭐냐면 불평하지 말고 섬기라는 거예요. 나 언제까지 이렇게 섬겨야 돼? 시끄러워. 그냥 끝까지 섬겨요. 그냥. 아멘. 계속 섬기세요. 섬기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세 지말에 여유롭게 살고 아름답게 살고 귀하게 사는 길이 뭡니까? 섬기며 사는 거예요.
또 섬기고 또 섬기고 허물을 덮어주고, 내가 언제까지 저 사람을 섬겨야 되는데, 섬기는 자가 복이 있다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섬김을 통하여 오는 거예요. 받는 사람 되지 마시고 섬기는 사람 되십시다. 그래야 이 말세가 더 따뜻해지고 이 말세가 더 아름다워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말세지말에 살아가는 성도가 성도로서 주님 이게 깨어 살게 도와주시고 사랑으로 살게 하시고 섬기며 살게 해달라고 두 손 번쩍 드시고 주의 시험으로 기도합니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